에이, 깜짝이야. 계속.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네, 가자. 뭔 일 있어요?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에이, 네. 무슨 일이죠? 라이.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뭐, 네. 계속하세요. 예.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아이. 후방 지원 대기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을 더 채취해라.
에이, 깜짝이야. 아, 예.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네네. 예.
광물을 채취해라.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시.
부속 건물이 준비됐다.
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더 필요하다.
오늘은 저그를 사냥하는 날이군요.
뭔 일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네. 무슨 일? 계속하세요. 네. 뭔 일? 에이, 깜짝이야. 가자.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동 중. 명령대로. 반드시 해.
에이, 깜짝이야. 가자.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다시 말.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뭔 일 있어요?
듣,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반드시 해내. 상황은? 방, 듣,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제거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 에너지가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상황은?
에너지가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거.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베스핀 가스 부족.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즉시 실행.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완료.
그렇게 하죠. 가자.
출동 가능합니다.
칼디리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명령을 내리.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거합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공격을 시작합니다. 다시 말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답게. 잘 들리고
무엇을 원하십니까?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출동 가능합니다. 명령을.
있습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동한다.
부족.
전장 상황 검.
다시 말씀해 주.
명령을 내리십시오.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핵탄두 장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명령을
상황은?
각
명령을 내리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무엇을 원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출동 가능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돌격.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스템
동맹이 전투 중이다.
예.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가능.
베스핀 가스 부족.
방금 뭐라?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한치의 의심도 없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전장 상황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지시 접수 통제
상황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시스템
출동 준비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출동 가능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을
베스핀 가스 부족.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스템 이상 무.
상황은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시스템 이상 무. 임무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것을 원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시스템 이상 무 확인. 명령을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시 접수, 통제 권한 확인, 임무 확인. 명령을 수락합니다. 즉시 실행. 시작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진화했다.
제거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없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확인했음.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
네, 가자. 야, 야근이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우리 병력이 적과 싸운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대기 중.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 드론 가동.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무엇도 날 통과하지 못해.
대로 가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에너지가 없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업그레이드 됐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릴 피하지 못할 것이다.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시스템 이상 무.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프로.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작. 명령. 전장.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수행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알겠습니다. 상황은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무엇을 원하십니까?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명령 대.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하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적이 무릎을 꿇었군.
목표의 점
에너지가 없다.
공격 개시. 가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무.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광물이 부족하다.
명령 대기 중.
듣고
명령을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즉각 실행합니다. 시스템 이상 무.
실시.
광물이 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
출동 가능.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걱정 마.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
듣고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시스템 명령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전장 상황.
단독 작전 맞습니까?
여기는 노바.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부족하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기지가 공격. 동맹이 전투 중이다. 받는다.
지시 접수. 시스템 가동.
동맹이 전투 중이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통제 권한 확인.
동맹이 전투 중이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통 출동 가 명령 대,
동맹 광 전투 중이다. 필요하다.
시스템 이상.
계속하라. 작
듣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수행합니다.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명령 대기 중. 통제 권한 확인.
라저.
지시 접수. 즉시 실행. 확인.
광물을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전장 상황 검색 중.
동맹이 전투 중이다.
맙소사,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방어 드론 가동.
아군 동맹이 전투 중이다. 지금 동맹이 전투 중이다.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에너지가 부족한 우리 병력이 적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